오늘은 사도행전 1장 6절로 14절 말씀을 본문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대제사장들이 보낸 무리에게 체포되신 이후에 제자들이 모인 모습은 보인 모습이 아주 실망스러웠죠. 그래서 그들이 유월절 만찬 자리에서도 마가복음 14장 31절 말씀에 보니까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다라고 이렇게 다짐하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근데 막상 예수님께서 체포되시자 그들은 혼비백산하여서 다 도망가 버렸습니다. 게다가 이 수제자라고 하는 베드로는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였으니까 너무나 큰 실망을 안겼습니다. 근데 더 큰 실망스러운 것은 주께서 부활하신 이후에 그들이 보인 행동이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께서 생전에 죽음과 부활을 말씀하셨음에도 주님의 부활을 전혀 기대하거나 기다리지 않았어요. 뿐만이 아니라 부활을 목격했다라고 하는 마리아를 비롯한 여자들의 말을 듣고도 바로 믿지 않았습니다. 헛소리하지 말라는 거였죠. 그래서 이 두 제자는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듣고도 엠마오로 내려갔고 도중에 예수님을 만난 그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그 사실을 알렸지만은 제자들은 역시 믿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부활의 증인으로 앞장서야 할 베드로는 고기를 잡으러 다른 제자들과 함께 배에 오르는 무기력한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우리는 이 실망스러운 가운데 바로 이 주님은 얼마나 실망스러우셨겠습니까? 하지만 예수님은 그들을 찾아오셔서 격려하셨을 뿐만이 아니라 잔뜩 움츠린 그들에게 전도의 대사명을 맡기셨어요. 물론 성령을 기다려서 권능을 받으라고 하는 전제를 두셨지만은 주께서 실망만 안긴 그들로서는 큰 은혜를 입은 것입니다. 그러면은 용서와 더불어서 큰 사명을 받은 그들이 보인 첫 번째 행동이 무엇이었는가? 첫 번째는 제자들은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어요. 예수님이 승천하시기에 앞서서 제자들에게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라고 이렇게 분부하셨습니다. 그런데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주의 증인이 되려면은 성령의 권능을 받아야 하기 때문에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 성령을 기다리라, 이렇게 예수님이 분부하신 거예요. 그런 다른 곳도 많이 있는데 굳이 예루살렘에서 성령을 기다려야 하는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 예루살렘은 아브라함이 이삭을 번제로 드리기 위해서 갔던 산이자 성전이 세워진 곳입니다.
또한 예루살렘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그 곳이자 부활하신 곳입니다. 그래서 이처럼 예루살렘은 진리의 중심지로서 신약의 터전으로서 아주 중요한 의미를 지닌 곳이기에 그곳에서부터 진리의 운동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하지만 예루살렘은 여전히 위험한 곳이었습니다. 얼마나 위험하냐? 얼마 전까지만 해도 그들이 두려움에 모두 방문을 걸어 잠그고 살아야 했습니다. 예수님을 체포하고 죽인 자들이 예수의 당이다라고 하는 뿌리 뽑기 위해서 그 제자들마저도 체포할 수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다 방문을 걸어 잠그고 생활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예루살렘은 부활하신 주님으로부터 사명을 받은 제자들에게 더 이상 두려움을 주는 곳이 아니었습니다. 전에는 목숨을 잃는 것을 두려워했지만 이제는 주의 증인으로 살다가 죽을 것을 각오하는 순교자적인 사명자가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무엇이 이들을 이렇게 바꾸었을까요? 주께서 부활하신 것처럼 자신들도 부활할 것이라고 하는 믿음, 승천하신 주께서 늘 자신들과 함께 계시다라고 하는 믿음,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고 하는 믿음, 이것이 바로 그들을 변하게 한 것입니다. 예루살렘으로의 복귀는 주의 승천 후에 그들이 보인 믿음의 첫 고백이었던 거예요. 두 번째는 제자들은 오로지 기도에 힘썼습니다. 안타까운 말이지만은 어떤 이들은 기도하면 밥이 나오냐, 떡이 나오냐, 기도만 하면 다냐 이런 말을 합니다. 물론 우리는 벌어진 일에 대해서 뒤로 물러서지도 않고 수수방관하지도 않고 요행을 기다리지도 않는 행동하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돼요. 하지만 그 어느 것도 기도보다 앞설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다급한 일이 있더라도 기도로 시작해야 하고 기도로 진행해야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니, 중요한 것은 이 중요한 일을 앞둘수록 더 기도에 매진해야 됩니다. 왜 그럴까요? 기도가 능력이고 문제 해결의 열쇠이기 때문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귀신 들린 아이에게서 귀신을 쫓아내지 못한 제자들이 예수님께 이렇게 물었습니다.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합니까? 라고 이렇게 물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마가복음 9장 29절 말씀에 보니까 기도 외에는 다른 것으로 이런 종류가 나갈 수가 없느니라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예루살렘에 모인 120여 명의 제자들은 기도의 중요성을 알기에 다락방에 올라가 오로지 기도에 힘썼습니다. 성령을 받기 위해서도 기도했습니다. 근원적으로 땅끝까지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권능을 받기 위해서 기도에 힘쓴 것입니다.
믿음의 행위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은 그 중에 으뜸에 되는 것이 뭐냐? 기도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이 없으면 기도하지 않아요. 반대로 기도하지 않는다고 하는 것은 믿음이 없다라고 하는 증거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주께서 약속하신 대로 하나님께서 성령을 보내주실 줄로 믿고 기도했어요. 또한 성령의 권능을 받으면 주께서 받으신 이제 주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그런 전도의 사명 감당할 수 있으리라고 믿고 기도합니다. 결국 오순절에 성령께서 오려니 그들에게 임하셨지 않습니까? 그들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들의 행적이 시작되었습니다. 자신이 주께 실망만 끼쳐드리는 존재라고 생각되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반드시 성령의 충만을 힘입어 충성스러운 성도가 될 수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런 가운데 여러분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우리에게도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기도함으로 믿음의 도를 지키는 성도들이 다 되게 도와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